안녕하세요 여러분, 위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짜라라란, 이 종이학을 접어보려고 합니다. 이 종이학은 한, 색종이 한 장으로 접었고요. 그러면 바로 같이 접어보도록 할게요. 고고고! 위주니의 종이공장! 자, 그러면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고요. 이 한 장을 사각형으로 십자가 모양 접어주세요. 자, 접으셨나요? 그러면 이렇게 십자가 무늬가 생겼는데요. 이번엔 뒤집어서 삼각형으로 십자가 모양이 생기게 해주세요. 자, 접으셨으면 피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여기를 누른 다음 사각형 모양이 되게 안으로 집어 넣어줍니다. 자, 여기 있던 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준 거예요. 이렇게 넣으셨으면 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쪽과 이쪽을 가운데 만나도록 저어주세요. 자, 접으셨나요? 그러면 펼쳐주시고요. 뒤집어서 한 번 더 만나게 접어주세요.
자, 그러면 얘도 펴주시고요. 그러면 여기 한 겹을 펼쳐서 벌려서 여기를 딱 넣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안으로 돼 있는 부분도 바깥으로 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세요. 펼쳐서 바깥쪽에 있는 부분도 안쪽으로 넣고 펼치고. 자, 그러면 여기 점이 여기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뒤집어서 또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네 개를 다 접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접으셨나요? 그러면 한 겹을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쭉. 자, 그리고 뒤집어서 한 겹을 또 왼쪽으로 넘겨주세요. 자, 이렇게 하셨나요? 그러면 여기 밑에 가운데 선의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주세요. 쭉 당겨서 올려주세요.
자, 그 다음에는 여기 한쪽을 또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반대쪽도 왼쪽으로 돌려줍니다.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모양의 여기가 옆에가 올려진 거죠? 그러면 이제 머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. 학에 뾰족한 부리 부분을 살려줘서 안쪽으로 집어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날개를 펼칩니다. 최대한 많이 펼쳐주시고요. 여기 날개도 이렇게 한번 쑥 말아주셔서 컬이 생기도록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학이 완성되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